오늘 플레이할 게임 병맛 스파이 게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바나나 하나로 경비원들 다 물리치고 금고 속으로 들어왔거든요. 지금 이 뒤가 금고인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블래스트 도어, 어떤 문을 찾으라고 하네요. 빨리 가보자. 일단 여기 구조를 보니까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왼쪽은 지금 막혀있고 오른쪽에 길이 있는데 지금 빠박이 경비원 한 명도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빠르게 올라가서 빨리 문을 찾고 금고 속에 숨어있는 뭔가 비밀 무기라든지 너희들의 음모 내가 파헤치고 말겠어. 여기 일자 눈썹 아저씨는 다시 봐도 정말 아, 어우, 삼 초 이상 못 보겠어요. 일단 작아지기. 오, 잠깐만. 오호, 경비원이 거기 있겠다. 그러면 바로 바나나 던져버리기. 오케이! 바로 넘어뜨리고. 아, 이거 작아지는 거 괜히 썼네. 경비원이 지나갈 때 저 문이 열리거든요. 그것만 잘 활용했었어도 됐는데. 자, 일단 여기에 오, 바나나! 바나나 바로 냠냠 쩝쩝 해주고, 어, 이걸로다가 숑! 오케이! 기계를 껐으니까 이제 스위치만 찾으면 되거든요. 스위치는 보자. 여기 내려가서 딱 돌았을 때 누가 있을지 몰라. 딱 위험용 바나나 딱 들고. 오, 이거 봐. 오, 방금 큰일 날 뻔했죠. 자, 저 친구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로 와서.
Nope.
이거 아니네. 그러면 오, 숨어 숨어 숨어. 잠깐만, 나 본 거 아니지? 오케이, 이렇게 멍청합니다. 코앞에서 이렇게 숙이고 지나가면 못 찾아요. 절대 못 찾아. 요거 스위치 눌러주면 됐다. 어? 문이 열렸고 저기 왼쪽으로 가는 문도 열렸죠. 어, 잠깐만. 어, 빨리 빨리 도망가. 오케이, 도망갔고 여기는 뭐야? 오! 오, 잠깐만. 아, 나가고 싶어. 여기 무섭단 말이야. 저 레이저에 한 번 딱 손 닿는 순간 바로 손가락과 영원히 이별할 수 있는 그런 레이저인 것 같은데, 일단 요거 먹고 작아지기 검법 써서 작아진 상태로 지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씨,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진짜 막 잘못 들어가가지고 발가락이 딱 나갔는데 바로 레이저 들어왔다. 으, 상상도 하기 싫어요. 오, 빠르게 지나가고. 오케이. 여기 레이저가 몇 개야 지금? 이거 만들 시간에 다른 최신식 보안 장치들 있거든요? 아니, 이거 너무 지나가기 쉽잖아 이거. 딱 서있다가 문 열리면 지나가고. 오케이, 키가 작아졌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지나가주고. 저기 마지막 레이저 저거만 통과하면 되겠구만. 여기 서있다가 지나가버리기. 오케이, 바로 다시 키 커가지고 약 올려버리기. 경비원들 보고 있니 빠박이들. 나 여기 지나왔다. 자, 요거 리프트 작동시켜서 위로 올라가면, 헉, 저기 왼쪽에 지금 반짝거리는 거 뭐야? 아, 불길한데 이거. 일단 요거 총알 다시 주워주고, 야, 휴지 일단 들고 가자. 왜냐면 여기 지나가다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실수할 수도 있거든요.
휴지 이거 챙기고 싶은데, 아, 휴지 안 들어지고. 어, 이번엔 빙글빙글 도는 레이저가 있네요. 이번에도 작아져 버리기 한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지나가고 똑같은 거. 아, 이거 보세요. 창의력이 이렇게 없습니다. 아니, 앞뒤로 만들 거면 서로 다른 종류의 레이저를 만들어 놔야 도망을 못 가지. 아니, 뚫고 가지를 못하지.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 한 번 성공하면 자신감 붙거든요. 자, 여기 딱 서 있다가 옆에서 딱 보고 있다가 마지막 레이저가 지나가면 오케이! 빠르게 지나가 버리고. 자, 이번엔 뭐야? 일단 여기 내려가자. 이번에는 감시 카메라가 있고. 어, 왜 안 내려가? 오케이. 별로 어려워 보이진 않거든. 어, 잠깐만. 저 빠바 경비원? 바나나 어딨어? 던져! 아, 이쪽으로 안 오네. 오케이. 여기 죽고 여기, 여기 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숨어 있다가 경비 어딨어? 어, 저기 지나가네, 지나가네. 오케이. 됐다. 그런 다음에 여기는 순간이동 검법으로 지나가면 돼요. 순간이동 해버리기. 오케이. 감시 카메라 바로 뚫어주고. 그 다음에 보자. 여기 아래쪽에는 저 마박이 경비원이 지키고 있고. 아, 저기 레이저 저거 있는데 저거 죽을 수가 없다. 뭐야? 아까랑 똑같잖아. 똑같으면 뭐 똑같이 지나가면 됩니다. 호도독. 오케이. 첫 번째 거 통과해주고 두 번째 거 그냥 바로 그냥 쭉 달리면 돼요. 눈 감고 쭉 달리면. 오! 오! 와, 눈 감고 쭉 달리다가 평생 눈 못 뜰 뻔했지만 운이 좋게 통과했고. 자, 이제 뭐 있니?
All right, Cecil.
뭐야?
Three rows of lasers it is.
<gasps> 이건 또 뭐야?
What's up next? According to our scans, there is a
저 밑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지금 레이저들이 빙글빙글 돌면서 수비하고 있죠.
Yes, it's the only and it's
하지만 나 어? 나 스파이계 리오넬 메시야. 이거 바로 뚫어줍니다. 일단 잠깐만, 발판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로 내려가고 작아, 작아져 버리기 한 다음에 일단 여기로 떨어집니다.
See me coming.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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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어, 나 지금 꿈 꿨어. 나 굉장히 무서운 꿈 꿨어. 어, 뭐 어떻게 통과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는 통과하는데 성공했고, 자, 껄껄껄 웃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자, 여기도 똑같거든요.
Let's have a new
작아지고 여기서 이거 봐, 저기 빨간 색깔 난간 여기로 떨어지기. 오케이. 오, 잠깐만. 어어어어어, 나 또 떨어진다. 어어. 오케이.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떨어지면 됩니다. 해피 엔딩으로다가 깔끔하게 끝났고, 이제 엘리베이터로 가라고 하는데, 어, 여긴가? 비상구 표지가 굉장히 귀엽네. 여기로다가 깔끔하게 나가면 미션 클리어. 이런 식으로다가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바로 다음 미션 가자. <gasps> 뭔가 연구실 안으로 침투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연구실에 왔는데, 아, 과학자들은 너무 바빠가지고 저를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네요.
There are a lot of nerds here. I knew it!
아, 근데 여기는 연구원들도 빠박인 거 싫어하니?
This must be where I Okay, new orders, Audrey.
뭔가 입사 조건 같은 건가?
We need shrink him down and find something to stuff him in.
다들 지금 머리에 그 숱 상태라고 해야 되나? 그게 뭐 좋은 편 아니에요.
Full of goblins. Lab.
그리고 왜, 왜 이렇게 다니는 거야?
Saw him on the train. Access to the main
아이씨, 길 좀 물읍시다. 아이씨, 아, 아이씨 너무 매정하시네. 뭐 눈 똑바로 뜨고 다니라고?
doors.
아, 아저씨 안 되겠네.
Time for a little sneaking.
어, 까불지 마. 나 spy야. 일단 과학자 한 명 제압하고, 음, spy 안경을 찾으라고 하거든요. spy 안경이 이건가? 무슨 기능이 있는 거야?
What's this then?
이 쓰리디 안경을 쓰면, 아, 투시할 수 있네.
Allows the user to look through solid objects. So I can use these to see guards through walls.
어허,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구만. 그러면 뭔가 메인 연구소로 가는 문을 열어라.
Neat.
자, 문을 어떻게 열 수 있을까? 어, 잠깐만. 감시 카메라에 있는데 지금 경비원은 없죠? 과학자들 뿐이니까 안심하고 내려가고. 비켜 비켜, 나 지금 바빠. 오, 이거 저 예전에 대학교에서 공부할 때 요런 거 있었거든요? 손 이렇게 쭉 넣어가지고 실험하는. 어, 나름 최신 연구소네. 이거 줍고. 아, 이거는 러시아 지도인가? 씨씨씨피라고 되어 있네요. 뭔지 모르겠고, 일단 뭔가 지금 빨리 연구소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 컴퓨터 보세요. 이거 완전 팔십 년대 컴퓨터잖아. 이렇다니까 복지가 이래요. 자, 이거 들어가면 어, 메인 연구소로 들어가서, 그리고 오, 잠깐만, 오, 미션 읽을 시간이 없어 지금. 빨리 이거 바나나 좀, 바나나 좀 주고 싶은데 일단 요 바나나 하나 쓰고, 하나 쓰고 세 개 줍는 창조경제 들어갑니다.
Watch your step.
오케이. 그리고 이 친구 제대로 밟아버렸죠? 그러면 잠깐만, 총으로다가 너 작아져봐. 일로 와봐. 이 자식 안 되겠어. 아까 보니까 뭐 재활용 쓰레기통 같은 거 있던데. 너 바로 그냥 쓰레기통. 오케이, 여기 있다. 쓰레기통에 넣어버리기. 재활용 되니 안 되니? 음, 보니까 재활용이 안 된 것 같네. 아, 재활용 안 되는 친구였구만. 자, 지금 이렇게 놀 때가 아니라 연구소로 빠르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They
이쪽으로 가면, 오!
It's this way.
닥터 에코프? 아무튼 지금 박사님을 찾으래요. 박사님 어디 있는데? 박사님? 이분이신가? 어, 이 박사 그거잖아. 지난 시간에 기차에서 만난 그 박사님인데?
Here's a new
일단 잠깐 줘봐.
박사님, 박사님? 지난번에 저 좀 괴롭히셨던 것 같은데 박사님 재활용 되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어? 제 말 잘 들을 거예요, 안 들을 거예요? 응? 아, 잘 듣는다고? 오케이. 그러면 이분을 가방에 넣고 슉! 요 가방을 챙겨가지고 여기를 빠져나가면 되겠다.
Great! I found a way to get him to us, but it requires a trip even further down the secret facility.
잠깐만, 너희들 지금 뭘 연구하고 있는 거야? <gasps> 사람 아니에요 지금?
If I'm right, you should take an elevator on exactly ten levels.
뭔가 하트색 땡땡이 귀요미 빤스를 입은 사람을 지금 연구하고 있네. 사람 연구 착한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야 이 자식아. 일로와. 너는 재활용해야겠다. 너는 안 되겠어. 박사님 보내버리기. 어, 그리고 여긴 뭐야? 쳇바퀴랑 쥐의 집 같은 곳이 있죠? <gasps> 그러면 쥐들을 활용해서 생체 실험까지 한 것 같은데 너희들 뭔가 수상하다 지금. 어쨌든 제가 지금 박사님, 제일 최고 아인슈타인을 닮은 박사님을 납치했기 때문에 이분 바로 고문해가지고 얻어낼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여기를 빠져나가야 되는데, 근데 미션이 하나 더 있거든요? 미사일 조립 라인을 파괴하는 미션도 있으니까 일단 바나나 던져서 저 빠박이 경비원, 오케이 오케이!
Enjoy your trip.
이때 빠르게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거 봐 이거 봐, 이상한 무기들 지금 만들고 있다니까. 요거 바로 파괴해버리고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제 탈출만 하면 됩니다. 오, 저 경비원이 일어나기 전에 빠르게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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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오, 오, 혹시 뭔지 모르겠지.
Rat.
어, 잠깐만. 오! 나의 정체를 안 것 같다. 하지만 도망가버리기. 깔끔하게 미션 성공합니다. 와, 정말 점점 더 이 괴상한 연구 조직의 실체를 알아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은데 결말이 너무 궁금하네요. 과연 다음 시간에는 자몽 병맛 스파이 어디로 침입해가지고 어떤 미션을 수행하게 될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